한번 배워볼게요. 1, 2, 3, 4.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아 기쁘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맘에 속삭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팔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 기뻐하기로 결심을 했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빰빠바밤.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찬양이 맞죠? 원수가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막 주변에서 덤비잖아요. 막 가만 안 놔두잖아요. 원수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막 아니야, 한 번만 하면 어때? 내 영이 깨어서 넘어지지 않고 내가 이겨서 너무 감사하고 기쁜 거야. 그래서 감사하고 기쁘고, 또 환경의 지배로, 우리 환경만 보면 정말 끔찍하죠. 뭐 불평할 수밖에 없는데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또 내 팔, 내 힘 의지하지 않고 감정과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기뻐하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 다시 한번 약간 더 빠르게 연습했으니까 1, 2, 3, 4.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예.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Yeah, yeah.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맘에 속삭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네. 우후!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Yeah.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팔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 기뻐하기로 결심을 했네. 예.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빰빠바밤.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다시 한번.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맘에 속삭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아멘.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빰빠바밤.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팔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 기뻐하기로 결심을 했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아멘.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아멘. 우리 옆 사람 앞뒤로 이렇게 씩 보면서 살인미소를 한 번씩 보여줍시다. 아유, 기뻐라. 살인미소, 살인미소. 환경과 상관없이 누가 우리를 막 아유 막 넘어뜨리려고 해도 씩 웃으면서 아멘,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내공이 필요합니다. 내공. 응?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내공이 필요하다니까요. 우리가 준비가 딱 돼 있어야 돼. 어떤 준비가 돼 있어야 될까요? 말씀으로, 어? 말씀으로 준비가 돼 있어야죠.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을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니 곧 다시 예수께 아멘. 나 하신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 나를 사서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아멘 기쁘다. 주께서 나를 살인미소 하나님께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5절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예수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아멘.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주께서 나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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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른 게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넘겨줄래요? 오늘 목사님 설교가 시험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저거를 했는데 지금 뭔지 아시겠죠? 무슨 그림인지. 저 할아버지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지금 걸어가는 것 같습니까? 한 손에는 칼과 이거는 불을 들고 가고 있는데 뭔 그림인지 알겠죠? 저게 지금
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그렇죠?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애기를 갖다 바치라고 <laughs> 하긴 하려는데 시험, 뭔가 나한테 지금 테스트가 온 거예요. 저 얼굴 보세요. 얼굴이 지금 고민이 상당한 것 같은데 일단 모르니까 가는 거잖아요. 왜 그러신지 모르니까. 그래서 가만 생각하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이제 학교에서 시험을 주면 아는 것만 주진 않아요. 모르는 거 투성이잖아요. 모르는 거 투성이면 아는 건 풀고 모르는 거 어떻게 하십니까? 일단 찍죠. 일단은 아브라함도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하란 대로 가긴 가는데 이 불, 제가 제 생각에 불이 여기 볼록볼록 튀어올라오면 억지로 불을 꺼버릴까 이런 생각도 좀 했을 것 같고, 어이 불이 없네 그러고 다시 돌아가면 되는데, 어쨌든 시험은 일단은 내가 잘 모르는 게 시험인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여러 가지 것들을 주시지만 나중에 순종하고 나면 다시 기쁨으로 돌아오잖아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 믿는 마음으로 가오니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넓으신 주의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끝까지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배우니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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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아멘 나를 성케 하. 내가 매일 내가 매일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우리를 너무 잘 아는데 우리 힘으로 해볼 수 있는 게 <laughs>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매일매일 우리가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어려운 환경과 상황이더라도 우리 주님 앞에 이미 기뻐하기로 결심해버리고 고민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주여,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실 텐데 나에게 자식을 바치라고 하더라도 나는 모르겠지만 그냥 기뻐해버리겠습니다. 감사해버리겠습니다. 주를 따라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에 보내주셔서 찬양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고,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나의 가장 똑똑한 것이 하나님의 가장 연약한 것만도 못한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집중하여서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들게 하시고, 하나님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던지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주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아멘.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